아.
네, 녹화 시작했습니다.
아, 진정하세요. <laughs> 니코 저희는.
네. 네. 기산타 선수 대 그로테스크 선수. 이게 기산타 선수는 원딜러라서 좀 피하는 거나 맞추는 걸 잘할 수 있겠거니 생각하는데 저 선수 생각보다 맞추는 걸 못합니다.
아. 아, 그렇군요.
피하는 것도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. 근데 문도피구는 조금 그거랑은 좀 별개거든요. 좀 봐야 됩니다.
아. 그렇군요.
네, 밴 픽 됐고요. 바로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게 또 잘할 수 있어요.
그렇죠. 이제 서로 no skin. 네. 일단은 이전 경기에서 초탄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초탄이 정말 중요한 게 이게 딱 시작하자는 시점에 딱 되자마자 먼저 스킬을 맞추면 어지간하면 맞출 확률이 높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이게 정말 꿀팁 중에 꿀팁입니다.
아.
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까 좀 이제 문도피구는 제가 이제 참여는 안 하지만, 예, 문도피구가 장점이 있다면 일단은 뭐 실력이 높고 낮은 거에 상관없이 다 자유롭게 이제 할 수가 있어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맞습니다.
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약간 심리전이거든요, 결국에는 이 문도피구는.
결국은 심리전 싸움이 제일 크죠.
그쵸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예전 이게 문도 리메이크 전에도 이제 잘 하고 있었던 이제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거는.
맞습니다.
예, 일단은 이제 곧 시작할 것 같죠?
그렇습니다. 네, 곧 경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초탄을 맞췄어요. 기산타 선수 기선제압 들어간데 안 쫄아요.
아, 판. 아, 역시 그로테스크 선수도 네,
안 쫄아요. 아, 그렇죠. 아, 못 맞췄어요.
아, 이게 가까운데.
사실 이게 코앞에서 터지는 것도 전략이거든요.
아, 근데 <laughs> 오히려 실패하면서 지금 약간 피가 거의 동료됐죠?
이게 여기서 못 맞추면 오히려 더 망신이에요, 사실.
아, 역시 그로테스크 선수.
이게 사실 속히 말하자면 추한 짓을 한 건데도 못 맞추면 그만큼 추한 짓이었거든요.
그쵸. 맞습니다. 지금 일단은 오히려
아, 이게 앞에서 이게 기산타 선수가 맞아가지고 피가 깎인 게 아니라 자기가 못 맞춰서 피가 깎였어요.
오히려 그쵸.
그리고 유치아도 서로 썼어요.
맞추는 것보다
서로 썼어요. 근데 기사타 선수가 먼저 쓴 상황.
네.
서로 전멸만 남아있습니다.
그쵸.
기사타 선수 유치아 끝났어요. 그리고 모아 교체 터졌습니다.
아 일단
그로테스크 선수.
지금 일단은 거의 피가 비슷해요.
아, 근데 플래시를 썼는데 맞았어요.
어.
플래시를 썼는데 맞았어요.
이러면 지금 유리한 건 기사타 선수죠?
아, 마지막 한, 아!
마지막 1 대. 아!
플래시 예측을 성공하면서 그로테스크 선수.
야. 아 역시 그로테스크 선수예요. 잘 패요.
그로테스크 선수가 상위 라운드로 진출하게 됩니다.